매일 같은 자리에서 기도하는데 상황은 그대로고 하나님은 조용하신 것처럼 보일 때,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하나님, 정말 제 삶에서 일하고 계신 게 맞으신가요? 당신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고 느끼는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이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일하고 계신지 우리가 놓치고 있던 흔적들을 살펴보려 합니다. 지금 마음이 지쳐 있거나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오늘 말씀은 분명 당신에게 필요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너지지 않게 일하십니다. 당신이 버틸 수 있는 힘이 당신 것이 아니라는 걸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어떤 날은 정말 숨 쉬는 것조차 힘든 날이 있습니다. 누구에게 말도 못하고 혼자 눈물로 잠드는 밤이 있고, 그런데 이상하게 다음 날 아침 당신은 또 일어나 있습니다. 완전히 무너질 것 같았는데 마지막 선 하나가 당신을 붙들고 있었던 것처럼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그늘이 되시나니. 그늘은 소리 없이 당신을 덮어줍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당신을 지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이 오늘까지 견딘 것도 그 보이지 않는 그늘 때문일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닫힌 문을 이용해 일하십니다. 기도하며 준비했던 일이 갑자기 멈추고 닫히고 흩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린 그걸 실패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싸움은 항상 앞으로 전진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때로는 위험한 길을 못 가게 막으시는 것도 전쟁입니다. 생각해보면 그때 그 일을 계속했다면, 그 사람과 관계가 더 이어졌다면, 그 상황이 더 깊어졌다면 지금보다 훨씬 무너졌을 수도 있겠죠. 그때는 몰랐지만 돌아보면 아, 그래서 막으셨구나 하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닫힌 문도 하나님이 일하신 흔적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속에 조용한 신호를 주십니다. 우리 모두 그런 경험 있잖아요. 잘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불편한 마음, 이상하게 멈추고 싶은 마음, 이유는 설명이 안 되는데 가야 할 길이 아닌 느낌. 그건 감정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은 큰 소리로 말씀하시기보다 작은 찔림, 작은 경고, 작은 감동으로 이끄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기서 모든 것에는 그 작은 찔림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미처 이해하기도 전에 하나님은 먼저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요즘 삶이 버거울 때 이상하게 누군가 한마디를 해주고 뜻밖의 연락이 오고 예상하지 못한 위로가 올 때가 있죠. 그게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위로를 사람을 통해 보내시곤 합니다. 당신을 붙잡아줄 한마디, 포기하지 말라는 어떤 메시지, 별 의미 없어 보이는 작은 기억 하나, 딱 그 타이밍에 떠오르는 어떤 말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손이 보내시는 것일 때가 더 많습니다. 당신의 삶에 이미 그런 도움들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조용히 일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내면을 회복시키며 일하십니다. 겉으로 보이는 변화가 없을 때 우리는 하나님이 멈춘 것 같다고 느끼죠. 하지만 실제로 하나님이 가장 많이 일하시는 시간은 보이지 않는 회복이 진행되는 때입니다. 상처가 조금씩 아물고 예전보다 덜 흔들리고 나를 힘들게 했던 말들이 이전만큼 아프지 않고 상황이 바뀐 게 아니라 내 마음이 바뀐 것입니다. 지체되는 것 같아도 기다리라. 반드시 이루리라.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먼저 일하십니다. 당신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다면 그건 이미 하나님이 움직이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때를 준비하며 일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지금 당장보다 가장 좋은 때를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급하지만 하나님은 정확합니다. 내 삶이 멈춘 것 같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을 때 사실은 가장 많은 준비가 진행되는 시간일 때가 많습니다. 당신의 기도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쌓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결코 놓지 않는 마음으로 일하십니다. 당신이 잠잠히 말없이 버티는 그 시간에도 하나님은 당신을 잊지 않으십니다. 눈물이 말라버린 새벽에도 사람이 하나도 없는 방 안에서도 하나님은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영원까지. 그 말에는 멈춤이 없습니다. 당신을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도 멈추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이 보지 못하는 곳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조용히 하지만 분명하게 당신이 숨쉬고 있는 지금도, 쓰러지지 않은 지금도, 포기하지 않은 지금도 이미 하나님은 당신을 붙들고 계십니다. 하나님, 지금도 제 삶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저를 붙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